하면 좋아요, 안 좋아요? 안 좋지? 자, 집중해서 합시다. 연필 꼭 쥐고 출발. 어휴, 잘하네. 역시 선긋기의 왕자님이야. 또 어휴, 잘하네. 오늘은 옆으로 그리는 거구나. 잠깐만. 키 똑같이 이렇게 잡고. 아직 아직 됐다. 손 꼭 붙이고 팔이 다 움직여요. 연필이 자꾸 키가 달라지네. 여기 키가 똑같아져야 돼. 다시 이번에 더 두꺼운 이불에다 동그라미 해주세요. 우와, 여기 쿠션도 더 두꺼운 거에다 동그라미 해주세요. 와, 이제 옷에다, 얇은 옷에다 동그라미. 또 얇은 쿠션도 동그라미. 그 다음엔 우와, 위에서부터 그리는 선긋기네요. 조금 더 길게. 아직 아직. 잠깐만. 연필 다시 힘 빼고. 아니, 아니야, 다시 잘 잡아봐요. 어, 엎드리는 거 아니에요. 자, 바르게 쥐고 손 출발. 어, 이렇게 잡는 거 아니야. 키 똑같이 잡는 거라 했지. 이렇게 좀만 더 이렇게. 이렇게 됐다. 여기 키, 얘랑 얘랑 키가 똑같아야 돼요. 자꾸 내려가면 안 돼요. 출발. 팔 다 움직여서 통으로 다 움직여서. 또 연필 이상하게 잡았다. 출발. 다 움직여요. 다. 그렇지. 또 그렇지. 어이, 잘하네. 그렇게 해야지. 또 쭉쭉쭉. 또 이렇게 해야지. 아까 이상했어. 연필도 이상하게 잡고. 우리 왕자님은 그런 모습이 없었는데 그러면 안 되지. 잠깐만. 우와, 이 빵을 넣으려면 어느 상자에다 넣어야 될까요? 음, 자, 너 선긋기 해주세요. 우와, 또 이 책은 어디에다 넣어야 될까요? 선긋기 해주세요. 우와, 마지막 선긋기가 왔습니다. 손. 자, 엎드리면 안 되지. 허리 딱 펴고, 아, 빨강이 붙어는 거야. 그리고 여기 그 똑같아 해준다니까, 연필이? 아니, 아니, 봐봐. 여기, 여기. 연필. 여기 얘하고 얘하고 키가 똑같아져야 된다고요. 또 팔도 통으로 다 움직이고, 바닥에 붙이고. 아유, 잘했어요. 또, 빨강이부터. 그렇지. 또, 됐다.